오랜 세월 동안 인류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깊은 질문을 던져왔죠. 과연 이 광활한 우주 속에서 우리만이 홀로 존재하는 걸까요? 이 근원적인 물음은 늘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있었지만 최근 그 오랜 침묵에 강력한 그림자를 드리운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그것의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소식 말이죠. 이 발견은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을 넘어섭니다. 어쩌면 인류의 오랜 역사와 앞으로 펼쳐질 미래, 그리고 우리 자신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발견이 가져올 엄청난 파장과 그 속에 숨겨진 진정한 의미를 함께 깊이 파헤쳐 볼 겁니다. 자, 그럼 미지의 우주를 향한 탐험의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를 경외감에 휩싸이게 한 미지의 흔적, 그 실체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저 멀리 태양계의 한 얼음 위성에서 혹은 붉은 먼지로 뒤덮인 행성 깊숙한 곳에서 인류가 보낸 탐사 로봇이 놀라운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생명체 그 자체는 아니었지만 생명활동의 강력한 증거로 해석될 수 있는 미세한 자취였죠. 예를 들어 극저온의 환경 속에서도 생명활동의 흔적을 암시하는 복잡한 유기 분자 배열이 발견되거나 혹은 수십억 년 전 형성된 고대 암석층에서 미생물의 화석과 흡사한 구조가 포착되는 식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수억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작은 로봇 하나가 인류의 역사를 다시 쓸지도 모를 단서를 찾아낸 겁니다. 과학자들은 지금도 밤낮 없이 현미경으로 샘플을 분석하고 탐사선이 보내온 방대한 데이터를 그래프와 분석 화면을 통해 면밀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미지의 생명체가 남긴 발자국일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속에서 말이죠. 만약 이 흔적이 외계 생명체의 증거로 확정된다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종을 발견하는 수준을 넘어 생명 발생의 조건에 대한 우리의 기존 관점을 완전히 뒤바꾸게 될 테니까요. 우리는 오랫동안 생명이 존재하려면 액체 상태의 물이 필수적이고 특정 온도 범위와 적절한 대기 환경이 갖춰진 골디락스 존이 필요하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흔적은 어쩌면 생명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극한의 환경에서도 끈질기게 번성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구의 초기 생명체들이 격렬한 환경 속에서 기적처럼 탄생했듯이 우주 곳곳에도 생명의 씨앗이 뿌려져 있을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하는 거죠. 이 발견은 우주 생명체 탐사의 오랜 역사 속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겁니다.
과거 세티, 세티 프로젝트처럼 전파 신호를 통해 외계 지성체를 찾으려 했던 노력들이 주로 지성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 흔적은 생명 그 자체의 존재 가능성을 물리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지적 흥분과 함께 인류 지식의 경계를 한층 더 확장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새로운 증거를 두고 열띤 토론을 벌이며 생명의 정의와 우주의 원리에 대한 새로운 이론들을 구상하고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우주 생명체 탐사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는 강렬한 예고편과도 같죠. 물론 아직은 이 모든 것이 확정된 사실은 아닙니다. 미스터리의 그림자는 여전히 짙게 드리워져 있고 풀리지 않는 의문들도 산재해 있습니다. 이 흔적이 정말 외계 생명체의 증거인지 아니면 기묘한 자연 현상일 뿐인지에 대한 과학계 내부의 회의론과 반론도 만만치 않게 제기되고 있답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의 지적 탐구의 여정에서 또 다른 거대한 문턱에 서 있는 것일까요? 하지만 경이로움과 흥분 속에서도 냉철한 과학자들의 시선은 여전히 날카롭습니다. 이 미지의 흔적을 둘러싼 과학계 내부의 논쟁은 마치 거대한 미궁처럼 복잡하게 얽혀있죠. 어떤 이들은 이 발견이 단순한 자연현상에 불과할지 모른다는 회의적인 시선을 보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광물의 결정 구조가 생명체의 흔적처럼 보일 수도 있고 우주선에서 유입된 미세한 지구 생명체가 착각을 불러일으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이죠. 우주 환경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기묘하고 예측 불가능한 현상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요. 특히 아주 미미한 온도 변화나 압력 차이, 혹은 특이한 방사선 노출이 이 같은 복잡한 구조를 만들어냈을 수도 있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마치 지구 심해의 열수구 근처에서 생명체가 아닌데도 생명활동처럼 보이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듯이 말이죠. 과학자들은 지금 이 흔적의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많은 가설을 검증하며 실험하고 있습니다. 미지의 영역에서는 단 하나의 증거만으로 섣불리 결론을 내릴 수 없다는 신중함이 그들의 가장 큰 무기인 셈입니다. 이처럼 첨예한 의견 대립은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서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겠죠. 이처럼 과학적 논쟁이 한창인 가운데 우리 인류는 더 깊고 근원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우리는 이 광활한 우주에 홀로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이죠. 만약 이 흔적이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확증하는 결정적인 증거로 판명된다면 인류가 수천 년간 품어왔던 이 고독한 질문에 대한 답이 드디어 드러나는 순간이 될 겁니다. 이는 단순한 과학적 사실을 넘어 우리의 철학적 사유와 세계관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겁니다.
인류의 존재론적 위치는 근본적으로 재정의될 것이고 우리가 특별하다고 믿었던 수많은 가치들이 재고의 대상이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지구 생명체가 우주에서 유일무이하다는 오랜 믿음은 깨지고 우리는 우주라는 거대한 생태계의 한 구성원에 불과하다는 겸손한 깨달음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인류의 자만심을 꺾고 우주 전체를 아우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테죠. 종교관에도 커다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정 종교에서는 인류를 신의 특별한 피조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 외계 생명체의 존재는 이러한 교리 해석에 새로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한 사회와 문화 전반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거예요. 에스에프 영화나 소설에서나 다루던 외계 문명과의 조우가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상상만으로도 인류의 창의성은 폭발적으로 증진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학문 분야가 발전하고 인류 문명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도 있겠죠. 어쩌면 외계 생명체의 존재는 인류에게 새로운 희망이자 동시에 미지의 위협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문명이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다면 우리는 그들로부터 무엇을 배우고 또 무엇을 경계해야 할까요? 이 모든 질문은 인류가 우주를 향해 던지는 가장 거대하고도 중요한 물음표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미지의 흔적은 단순한 과학적 발견을 넘어 인류가 우주에서 어떤 존재이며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거대한 질문을 던지는 문턱에 서 있음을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확정되지 않은 진실 앞에서 인류가 느끼는 이 경외감은 어쩌면 우리가 잃어가던 겸손함을 되찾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우주라는 광활한 공간 속에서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미미한지, 그러나 동시에 얼마나 특별한지를 동시에 느끼게 되는 순간인 거죠. 이 미스터리는 곧 인류의 존재 이유를 묻는 질문으로 확장됩니다. 우리는 왜 여기에 있으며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외계 생명체의 흔적은 단순히 다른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를 넘어 우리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게 하는 강력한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 발견이 가져올 지적 충격과 함께 우리는 깊은 숙고와 성찰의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인류 문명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거대한 변곡점에 서 있는 것이죠. 외계 생명체의 흔적은 여전히 많은 미스터리를 품고 있지만 이 질문 자체가 인류의 과학적 탐구와 철학적 사유를 끊임없이 진화시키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이 질문을 통해 우주와 우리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며 미지의 영역을 향한 인류의 발자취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겁니다.
고대인들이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별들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상상했듯이 현대의 우리는 첨단 기술과 불굴의 탐험 정신으로 그 비밀의 문을 두드리고 있죠. 외계 생명체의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이 여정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진정한 의미는 바로 우리 자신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일 것입니다. 끊임없이 질문하고 끊임없이 탐험하는 인류의 위대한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우리는 그 여정 속에서 또 어떤 놀라운 진실과 마주하게 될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